안녕하세요, YC리뷰입니다. 간단한 영상 캡처, 온라인 강의, 게임, 프레젠테이션 등 화면을 녹화할 일들이 종종 있죠. 저도 영상 작업을 하다 보면 제품 페이지나 제품 가격 등 자료 등을 첨부할 때 화면 캡처나 동영상 녹화를 자주 하는데요. 화면 캡처 정도는 윈도우, 맥 모두 기본 단축키로 손쉽게 사용할 수 있지만 동영상 녹화 같은 경우는 프로그램을 쓰는 경우가 많죠. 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있고 동영상 캡처뿐 아니라 캡처된 동영상을 AI 기반으로 왕초보자도 편집까지 할 수 있는 개꿀 프로그램이 있어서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원더쉐어 데모크리에이터입니다. 이 프로그램은 우선 무료로 다운받아 사용해 볼 수 있고요. 용량도 적고 피씨 사양을 크게 따지지 않기 때문에 가볍게 설치해 사용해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우선 사이트에 들어가 다운로드를 받고 설치 후 프로그램을 실행시키면 동영상 녹화 편집기라고 써있죠. 우선 녹화를 해야 하니까 동영상 녹화를 누르면 여러가지 항목이 있습니다. 가장 기본인 화면 녹화는 화면 및 카메라를 눌러주면 되고요. 최대 포케이 백이십 에프피에스까지 녹화가 가능하고, 화면 녹화 실행은 간단히 원하는 만큼 창 크기를 만든 후 레코드 버튼을 눌러주면 되는데요. 화면 녹화 시에 마이크 음소거를 설정할 수도 있고, 또한 음성 없이 영상만 녹화하려면 스피커 음소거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이 프로그램이 좋은 게 단순 화면 녹화도 가능하지만 녹화 사전 설정을 누르면 스마트 줌, 하이라이트, AI 음성 클리너 등 기능들이 있는데, 하이라이트 같은 경우 녹화 시 마우스를 클릭하면 커서에 색이 들어오고 스마트 줌 실행 시 클릭한 부분에 화면 확대를 해줍니다. 프리젠테이션이나 설명하는 장면을 녹화할 때는 확실히 편하겠죠. 단순 화면 녹화로도 사용이 가능하지만 용도에 따라서는 꼭 필요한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. 저장 시 음성과 영상이 합쳐진 단일 트랙과 영상과 음성이 분리된 멀티 트랙으로 저장할 건지 선택할 수 있는데요. 보통은 이런 선택권이 없죠. 단일 트랙으로밖에 저장이 안 되는데 이 프로그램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편집까지 가능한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멀티 트랙으로 저장할 수 있는 선택권이 있고, 멀티 트랙으로 저장하게 되면 훨씬 더 수월하게 편집이 가능합니다. 저장을 하게 되면 곧바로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고요. 편집 프로그램 같은 경우 동영상 편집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도 어렵지 않게 사용할 수 있을 만큼 직관적이기 때문에 쉽고 사용 편의성이 정말 괜찮았습니다. 효과 사용 시 아주 친절하게 간단한 튜토리얼을 제공하기 때문에 손쉽게 효과를 사용해 볼 수가 있고요. 기본적으로 트랜지션, 자막, 필터, 스티커, 효과음 등을 사용할 수 있고, 신박한 거는 AI 기반으로 동영상과 오디오 효과를 사용할 수 있었는데요. 동영상 같은 경우 크로마키 기능이 좀 신박했습니다. 주변 배경을 날리거나 모자이크, 블러, 혹은 원하는 부분만 삭제해서 날릴 수 있고요. 적용되는 것도 빠르고 자연스럽고 꽤 괜찮더라고요. 또한 이런 뷰티 효과를 사용하게 되면 바로 제이오 될 수 있습니다. 아, 이거 실물과 상당히 다른 모습이라 꽤 중독됩니다.
웹캠이나 카메라로 제 장면을 녹화하고 크로마키를 활용하게 되면 누끼를 따서 이렇게 다른 배경에 저를 가져다 놓을 수도 있고, 또 프리젠테이션 같은 경우 아래 화면에 제 모습을 놓고 설명하는 화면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인강에서 많이 본 구도죠. 아주 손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오디오 효과 같은 경우 마이크로 녹음된 소리를 노이즈 제거 및 클린하게 만들 수 있고, 재밌는 건 음성 변환도 가능한데요. 스물네 명 정도 되는 남녀 미국 친구들의 목소리가 대기하고 있고, 제가 녹음한 음성을 누르면 변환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
Wondershare, creativity simplified. Wondershare.
안녕하세요, 와이씨리뷰입니다. 지금은 데모크리에이터 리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사용해보고 있는데 재밌는 기능이 참 많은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, YC리뷰입니다. 지금은 데모크리에이터 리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사용해보고 있는데 재밌는 기능이 참 많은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YC리뷰입니다. 지금은 데모크리에이터 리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사용해보고 있는데 재밌는 기능이 참 많은 것 같아요.
근데 변환하게 되면 약간 미국인이 한국말 하는 느낌이 좀 있기도 하네요. 또한 AI 자동 자막 생성 기능이 있기 때문에 자막도 이렇게 알아서 생성이 됩니다. 영상 만들 때 정말 자막 치는 게 반이기 때문에 요즘은 이런 자막 생성 프로그램을 많이 쓰잖아요. 한 프로그램 안에 필요한 걸 다 때려박았기 때문에 모든 걸 한 번에 해결이 가능합니다. 또한 영상 촬영할 때 얼굴이나 음성 노출을 꺼리는 분들은 가상 캐릭터 녹화를 활용해 볼 수 있는데요. 원하는 캐릭터를 설정 후 녹화를 하게 되면 제 행동이나 제스처를 딥러닝에서 따라하거든요. 반응 속도도 괜찮고 얼굴 노출을 원하지 않는 분들에게는 딱이지 않나 생각됩니다. 데모크리에이터는 다운로드 후 사용 시 칠 일간 무료로 사용해 볼 수가 있고요. 거의 모든 프리미엄 리소스를 무료 체험 기간 중 사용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칠 일 이후 사용 시엔 유료 결제를 통한 삼 개월, 일 년 영구 플랜을 사용해 볼 수가 있고요. 단순 화면 녹화 프로그램을 돈 주고 쓰기엔 아깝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편집 프로그램에서 사용되는 AI 효과와 직관적이고 쉬운 동영상 제작에 있어서 꽤 만족스러운 프로그램으로 생각되실 것 같습니다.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고 저는 다음 리뷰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